안녕하세요. 행복한 주말 보내셨나요? 벌써 월요일 아침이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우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어, 바울이 루스드라 지역에 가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을 고쳐주는 기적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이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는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말하고 바울은 신의 전령이라 불리던 헤르메스라고 외치면서 와, 우리의 신들에게 예배를 드리자 하면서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 바나바와 바울에게 나왔습니다. 어, 바울 어떻게 했을까요? 이거를 뜯어 말리면서 우리는 다 같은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게 별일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의 마음속을 잘 들여다보면 우리는 늘 사람들이 높여지면 조금이라도 더 높아지는 자리에 있으려는 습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 안에 교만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쭐하고 사람들이 조금만 높여줘도 반응하고 그렇게 사는 거죠. 하지만 바울은 진정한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야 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모습이 바로 이 모습 아닐까요? 우리의 삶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것. 여러분, 종교개혁자들은 Soli Deo Gloria라고 외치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고 말하며 몸부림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높이기 위하여서 하루를 몸부림치며 살아내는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